가만히 보니까 시가 참 많다.
매일매일
밥 챙겨 먹기.
시가 천지빛깔이다. 기역 니은 그리듯 써내려가는 울퉁불퉁 못생긴 글씨지만 글씨를 알게 되어서 참 좋다. 공부하는 내가 참 좋다. 지난 일은 모두 다 잊어버리고 그아무나 함께 노래해. 우리는 가시나 가장 시작하기 좋은 나이. 우리는 가시나 가장 시를 쓰기 좋은 나이. 가시나 가장 시작하기 좋은 나이. 가시나 가장 시를 쓰기 좋은 나이. 오늘을 살아갈 설렘을 찾아 시를 쓴다. 가자! 선생님께 마지막 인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전체 총 막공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총 막공을 하면 질질 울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눈물이 안 나서 아, 좀 너무 힘드네요. 막, 막 울고 막 그래야 되는데. <laughs> 사실 어저께 먼저 막공을 한 우리 아영 배우님, 또 하나 배우님, 지철 배우님 이렇게 먼저 막공 소감을 나누는데 어, 너무 멋있더라고요. 울지 않고, 울지 않겠습니다. 우린 또 꼭 돌아올 거니까요. 하길래 아, 저 멘트 너무 멋있다. 그래가지고 저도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나도 꼭 그렇게 해야지. 저도 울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또 곧 돌아올 거니까요. 네. 저희 제작사 대표님이 많이 힘드시겠지만 정말 열심히 일하시고 또 많은 투자자들이 생겨서 곧 오지게 재밌는 가시나가 기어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열심히 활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아, 오지게가 끝났으니까 이제 끝났겠지. 아니요. 이제 여러분들이 입소문을 내주셔야 되고, 어, 이게 빨리 돌아와야 하는데 이러면서 아쉬워해 주셔야 하고, 그래야 저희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네, 아, 아무튼 어, 매 회 때마다 이렇게 가득가득 채워주셨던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어, 지옥 같은 삶에서 저를 건져준 작품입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꼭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여러분한테 꼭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지금 우리 선생님께서 혹시나 그 마케팅의 부담을 여러분께 드린 건 아닌지, 제가 그 사실 전 이 공연하면서 처음 만나는 배우들도 있는데 어, 제가 표현은 좀 차갑게 했지만 사실은 마음 안에 배우들을 좀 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천천히 내려가셔도 됩니다. 조심히 가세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한마디를 하면 여러분께서 이렇게 좀 도와주시겠어요? 약속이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다시 만납시다! 아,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laughs> 언니가 아까 이렇게 하길래 해보고 싶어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분한 역할을 맡았던 이예지입니다. 아까 화이팅 하기 전에 저희 음악 감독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우리 지금 너무 찬란하고 아름다운 시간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진짜 되돌아봤을 때 좀 그래, 그런 시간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정말 관객분들이 저희 막 글베고 하는 거를 객석에서 너무 응원해 주시고 따뜻한 마음을 너무 많이 받아서 저도 오히려 <laughs> 죄송해요. 저도 여기 오면서 너무 힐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소풍 가는 기분으로 매일 극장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정말 관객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제가 배우들 중에 막내인데 엄청 까불고 막 언니들한테 장난도 많이 치고 했는데 막 다 그냥 오냐 오냐 이렇게 해주신 우리 언니 오빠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laughs> 그리고 이 창작 과정이 되게 힘들잖아요. 조용히 해주세요. 창작 과정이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이걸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극을 계속 만들어주신 창작진 선생님들이랑 스태프분들이랑 우리 라이브랑 진짜 너무 멋지고 앞으로도 포기하지 마시고 재연, 삼연, 사연 제가 칠십이 살이 될 때까지 이거를 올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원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럼 세 번 하겠습니다. 네, 세 번 했습니다. 네.
난가?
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지게 재밌는 가시나들 팔봉리 문해학교 칠십오 세 김인순 허순미입니다. 네. 어, 참, 근 한 십, 작품 생활한 지 십이 년 만에, 어, 빨리 공연장에 가고 싶다, 빨리 연습실에 가고 싶다라고 생각한 게 너무 오랜만이었어요. 어, 그래서 막, 어, 빨리, 빨리 언니들이랑 만나서 빨리 장난도 치고 막 놀고 싶고, 막 저희 라이브 대표님 진짜 너무 좋으시거든요. 라이브 대표님한테 막, 막 장난치고 막 괴롭히고 싶고, 막 <laughs> 여기 석구 역할하는 지철이, 그 다음에 어, 우리 정우 오빠 빨리 막, 막 괴롭히고 싶고, 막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소중해서, 어, 이렇게 어, 막 짧게 느껴지지도 않았고 길게 느껴지지도 않았던 이 소중한 이 공연이 정말 끝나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내년에 꼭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대표님 어디선가 듣고 계시죠? 네.
어, 그리고 저희 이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예술감독 김재한 피디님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정말 창작진 분들과 정말 이 관객 여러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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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희 애기가 여덟 살이 돼서 이 공연이 계속 계속 돼서 여덟 살이 된다면 이 공연을 어, 어디선가 봤으면 꼭 좋겠어요. 그때까지 이 공연이 계속 계속 성장해 나가고 계속 계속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너무너무 소망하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예, 양춘심 박채원입니다. 제가 모든 공연 중에 가장 힘주는 노래 날 좀 보소 잠깐 들려드렸고요. <laughs> 네, 제가 처음 이 작품을 만났을 때 뭐가 많이 없는 공연이라고 생각했어요. 반전 없고 악역 없고 자극적인 거 없고 기교 없고 되게 순한 맛이라고 생각했어요. 착한 공연. 근데 제가 이 안에 들어와 보니까 <laughs> 제가 했던 모든 공연, 제가 봤던 모든 공연, 그 어떤 공연보다 가장 뜨거운 매운맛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착하고 아름다운 공연을 함께 했다는 게 너무나 영광스럽고 감사하고 어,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게 관객분들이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영란입니다. 네, 어, 저는 이 공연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저라는 사람과 그리고 우리 배우들을 응원해 주는 것 같았어요. 거기 앉아 계시면서 글을 배우는 영란이를 응원하는 것처럼 저희를 응원해 주신 것 같아서, 그리고 이 공연을 만드신 분들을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서 어, 너무 감사했고, 저도 여러분들의 내일이던 모레던 가장 시작하기 좋은 나이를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 같이 인사하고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아, 제가 너무 안 울었죠? 많이 아쉽네요. 제가 지금 너무 안 울어서 많이 아쉬워요.
눈물 보여.
하지만 여러분 꼭 다시 돌아온다는 약속을 아까 강정우 배우가 했으니 그 약속을 꼭 지키도록 여러분과 저희가 약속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